안녕하십니까. 저는 청소년들의 자기개발을 돕는 진로 강사 로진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 청소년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자기 탐구를 하고 적성 개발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지금 채널에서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. 제가 청소년 진로 강의를 다니면서 경험했던 것들과 우리 청소년들의 자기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팁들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도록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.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지금 구독을 눌러두시지 않으면 다시 저를 발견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. 혹시라도 저에게 제안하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 링크에 들어가셔서 어, 성함과 연락처, 제안하고 싶은 내용을 적어두시면 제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우리 다음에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